안녕하세요. 파주 토지뱅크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리는 물건은 아주 특별한 공장 매매 물건이라고 생각되어 유튜브 영상에 올려드립니다. 쉽게 설명을 드리자면 공장용지 삼천이백팔십오 평을 주변 공장 매매 시세보다도 한층 저렴한 금액인 평당 이백만 원대로 판매하며 본 공장을 매수하시는 분에게는 농림 천사백십일 평을 공짜로 끼워드리는 원 플러스 원으로 판매하는 물건입니다. 공짜로 끼워드리는 농림 천사백십일 평은 본 영상 후단부에 보여지는 공장용지 삼천이백팔십오 평의 접한 토지이며 현 공장은 파주시 파주읍 봉암리에 위치하고 있으며 공장 토지 면적은 삼천이백팔십오 평이고 건축물은 구백오십육 평입니다. 공장 인근에는 두원공과대학이 일 킬로미터 이내에 위치하고 있고 파주역이 일 점 오 킬로미터에 자리하고 있으며 파주역 인근에는 현재 산업단지 조성을 시작하고 있고 파주역 앞에는 상업용지 또한 분양을 위하여 토지 토목공사를 진행하고 있는 중입니다. 아시는 바와 같이 파주의 공장용지 계획관리 지역 토지 가격은 꾸준히 상승 추세에 있고 공장 건물을 건축하려면 건축 인허가 비용과 토목 비용, 건축 자재비가 해마다 상승하는 것을 미루어 볼 때 본 건물 공장은 틀림없이 시세 이하이며 급매 물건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또한 본 공장을 매수하시는 분에게는 무상으로 드리고자 하는 토지가 농림 임야라 하더라도 면적이 천사백십일 평이면 상당한 금액이라고 예상이 됩니다. 지금 파주 지역에 급매물 공장을 찾고 계신다면 본 영상을 눈여겨보시고 저희 파주토지뱅크 공일공 구사육구 칠천백 번으로 전화 주십시오. 감사합니다.